요, 요로 들어가면 된다. 예, 엔진도 항상 이래 놔야 된다. 참 깨끗하네, 지금. 엔진 소리 좋다. 아씨, 어, 키로수 십만 탄데 돌방울 유리만 안 깨지면 되지 뭐. 돌방울 손님한테 보조해주고. 이거 뭐고? 야, 이 새똥인데 안 지어가지고 이래 얼렁 남았네. 맞지? 음. 요도, 요도 이렇게 돼. 오, 이, 어, 뒤가 수리가 들어갔나?
뒤에 없는데?
어?
뒤에 없는데?
야, 펀치 여기 있긴 있는데, 칠이,
소리가 나요.
핸드폰 후라시 줘봐. 어, 안에는 괜찮네. 칠을 했는가 보다, 그냥. 안에는 괜찮아. 이쪽에 칠이 들어갔네, 봐.
그래.
어, 빠데 발라놨네. 이 판금을 왜 체크를 안 했지? 야, 칠 들어갔다 해봐봐라, 야. 칠 다르지? 음. 이쪽엔 없다, 이거. 음, 큰 사고는 아니고, 이제 타이어 위에 요쪽을, 요쪽을 칠을 했는 것 같네. 이 부위를. 버튼 다 살아있지?
음.
버튼 다 살아있고, 기어봉도 괜찮나? 음, 괜찮고. 에어컨하고 다 틀어봐라. 에어컨하고 통풍 시트하고 다 틀어봐봐. 에어컨하고 전동 한번 움직여보고. 아, 일 열하고 전동 한번 움직여봐봐. 전동 시트. 아니, 그거 열선 틀어봐봐, 열선.
휠이, 아, 휠이 좀 긁혀 있죠. 지금 어, 타이어는 상태가 좋습니다. 아이씨, 고급차가 옆에 있으니까 좀 부담스럽네. 또 음, 타이어는 상태가 좋고, 음, 조수석 음, 음, 타이어 상태는 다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다 좋고, 지금 트렁크, 트렁크 쪽 안쪽을 보면 요 휀다가 지금 칠이 들어갔어요. 칠이 좀 들어갔고, 사고가 있어서 수리를 한 건 아니고 제가 볼 때 주차를 하거나 자, 예, 접촉 사고 때문에 이쪽에 칠이 들어간 것 같아요. 이제 판금으로 안 잡혔으니까 이 부분이 혹시 판금으로 잡히게 되면은 성능 보증사에 이 사고에 대한 부분은 보상을 받아야겠죠. 부산에 있는 저희 성능장을 가가지고 성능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를 구매하게 된다면. 그리고 이렇게 차량 등록부, 이거 참 잘 돼 있네요. 이런 거는 성능 기록부, 에, 라디에이터 서포트가 바뀌었기 때문에 앞쪽을 좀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차는 외판 부산을 가져가서 외판을 좀 수리할 때가 좀 있어 가지고 금액 조정을 조금 하고, 금액 조정이 안 되면 이 차는 구매를 못 할 것 같아요. 부산에서 제가 도색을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차주분하고 상담을 하고 다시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구에서 차량이 도착을 했습니다. 그랜저 아이지 이천십칠 년 십일만 킬로미터 모던 차량이고요. 엘피지 차량입니다. 썬루프는 없는 차량이고 본네트와 휀다가 교체된 차량이에요. 어, 저는 이 금액대에 다른 차량이 있었지만 교체가 안 된 차량이 있었습니다. 근데 렌터카 이력이 있어 가지고 저는 렌터카 이력이 없는 차량을 선호를 많이 하는 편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카는 또 좋습니다. 좋은데 여러 사람이 돌려 탔던 차들은 저는 웬만하면 좀 이렇게 판매를 안 하고 있죠. 음, 구매 대행으로는 좀 그런 차량을 팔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렇고 이 차량은 시운전을 했을 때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았고 하체에서 소리 올라오거나 타이어에서 소리 올라오는 소리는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대구에서 차량을 볼 때 운전석 라이트, 조수석 이 두 라이트가 다 깨져 있었죠. 그래서 제가 부산에서 중고부품 깨끗한 놈으로 구해가지고 교체를 해놨고요. 조수석 뒷문짝에 이렇게 문콕이 있었습니다. 문콕이 있었는데 그 부분도 제가 덴트로 깨끗하게 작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차량을 전체적으로 볼 때는 외판에 흠집과 기스가 있지만 저는 차량을 팔 때 기준으로 잡는 게 항상 저는 엔진 오일을 교체해 드리고 출고를 해 드리거든요. 그 이유가 고객분이 정비소로 가셨을 때 어, 수리 비용이 나온다든가 아니면은 예약이 안 잡혀서 정비소 예약을 또 하고 또 재방문을 하고 이렇게 하시면 좀 피곤하시죠. 차량을 사가셨을 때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웬만하면 정비소를 안 거치고 이렇게 운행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저는 그런 차량으로 선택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지금 토요일인데 오늘 출고가 돼야 됩니다. 출고가 돼야 되는데 제가 출고 준비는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출고를 안 한 이유가 저 조수석 뒷문 쪽 보면 뒷텐다에 수리 흔적이 제가 봤을 땐 조금 있습니다. 있어 가지고 제가 부산 월요일날 부산 성능장에 한번 방문을 해 가지고 사고 이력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 그렇게 고객분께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를 믿고 이렇게 구매 대행을 맡겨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